그래서 이분이 사업보고서를 아마 보시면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의류사업부 매출액 카테고리별로 놔두면 캠핑 기호류가 한 5% 정도고, 신발, 가방, 모자 15에서 20%, 이제 나머지가 거의 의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회사가 좀 리스크가 있는 게 전환사채를 발행을 했어요. 이게 전환사채는 아무래도 뭐 운용자금이라든지 증설자금, 그리고 자금이 필요할 때 이제 새로 주식을 찍어내서 기존 주식들을 새로 발행을 해서 그만큼 자금을 조달하는 방식인데, 기존 주주들한테는 아무래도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주식 수량에 더불어 추가로 주식이 더 발행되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물량이 좀 희석될 수가 있습니다. 한마디로 제가 가치가 100원짜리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물건이 경쟁자도 이제 똑같이 갖고 있는 거예요. 근데 그 사람은 내가 100원에 주고 산 거를 50원에 주고 산 거예요. 그러면은 제 가치는 떨어지겠죠. 뭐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전환사채라는 게. 그래서 이제 이 전환사채 물량이 남아있어서 주가가 좀 희석될 염려가 있다 라고 그런 리스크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총 6회차, 7회차에 발행된 미상환 CB 합이 1340만 주고, 이게 모두 전환될 때 14.4% 수준의 희석률이 예상된다고 하시면 됩니다. 이것을 계산할 때 지금 현재 시총이 예를 들어서 1000억이다. 근데 미상환 CB가 14.4%가 있다. 한마디로 144억 4억 정도의 그런 희석 물량이 남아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그만큼의 시총을 추가해서 좀 계산을 하면은 이제 multiple이나 이제 value 계산할 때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좀 상당한 리스크로 생각이 되고요. 그래서 refixing이 될 수도 있다, 뭐 이렇게 설명을 이제 하시는 것 같고, 전환 청구 기한은 기각이 9월 1일이라서 그때까지는 좀 주가의 변동성이 있을 수 있다. 그래서 그 이후에 관심을 가져가는 것도 뭐 이렇게 설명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overhang 이슈가 좀 있어가지고, 그래서 김호선 씨가 이제 외 사인이 31%인데 이제 주가가 희석이 되면은 이게 지분이 낮아지겠죠. 본인의 지분. 왜냐면 전체 주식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보유한 물량이 그만큼 적게 가지고 있는 거니까. 하지만 김 대표는 지난 3년간 꾸준히 장내 매수를 통해서 주식을 사고 있으나 CB가 워낙 많이 발행됐다 보니 지분율은 오히려 하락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건 좀 많은 큰 리스크인 것 같아요. 대주주 지분율이라든지 이런 유상증자가 중요하긴 한데, 그래서 회사의 입장에서는 주식으로 전환하는 CB 상당수를 지인이 인수했다. 그래서 이들은 4, 5년 동안 장기 투자할 계획이다 라고 뭐 이렇게 얘기는 했는데, 어쨌든 팔 거니까 4, 5년 뒤에. 그래서 그냥 이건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CB는 발행 안 되는 게 나아요. 주식 투자를 할 때. 좀 리스크니까.
그래서 앞으로 자금 조달이 필요한데 어떻게 할 거냐라고 했는데, 추가적인 CB나 증자는 당분간 없을 거고 당분간은 은행 차입이 가능한 상태에서 이를 해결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, 지금 금리도 올라가고 있는데 은행 차입을 얼만큼 할지 모르겠네요. 예, 주담은 뭐 CB 발행이나 증자는 당분간 없을 것이고, 당분간 없는데 당분간이 어느 정도 기준인지 모를 것이고, CB를 원래 보통 한 번만 발행하는 회사가 많이 없어요. 어려우면은 또 추가로 발행할 수도 있어가지고 상당히 좀 보수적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머리가 아파요. 이제 CB가 있는 회사는. 그래서 이렇게 리스크 요인이니까 잘 고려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하시고 있고요. 물류센터가 감당이 힘들다. 물량이 많이 늘어서. 그래서 외주라고 보시면 되고요. 물량이 늘다도 외주사 이야기에서 더 확보해달라고 얘기하면 된다. 다른 곳을 소개해달라 요청하면 되는 부분이다. 이런 것도 뭔가 좀 리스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 물류라는 게 뭐 비용이 드는 거 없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, 물량이 많이 늘어나면은 그 물류센터 공간이 필요하긴 한데 공간을 더 늘어날 텐데 비용이 드는 게 없다. 이거는 좀 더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로서는 좀 이해가 잘 안 되고요. 성장하는가? 2, 3년간 매출 웬만하면 는다. 뭐 지금 잘 나가고 있으니까 앞으로 늘 것 같다. 뭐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계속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의류주를 계속 모니터링을 할 때 주요 키 팩터는 이제 보통 매장수로 많이 이제 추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매장수가 현재 1분기 보고서는 109개, 현재는 몇 개 더 오픈해서 113개, 114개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연말은 120개 수준으로 추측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성장성은 확실히 지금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현재 그 국내에서 아웃도어 브랜드 경우 성숙기에 다다른 브랜드의 매장수는 250에 300여 개의 수준으로 봤을 때 성장할 룸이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은 남아있는 것 같은데, 이제 앞으로 성장세가 좀 주춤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최종적으로 한 200개 정도로 예상을 해본다라고, 국내에서 성장할 수 있는 룸이 어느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스노우피크 코리아랑 협업하면 한다면은 더 큰 대형 매장이 늘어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뭐 시즌별로 아이템들이 아직까지 뭐 충분하게 못 갖춘 상태이고, 또 추가적인 디자인이 이렇게 좀 나와줄 필요가 있을 것 같다 라고 좀 기대감도 있는 것 같고요. 객단가, 그러니까 의류 단가가 디자인과 색감이나 종류에 따라서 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설명하는데, 저는 이게 그게 그렇게 막 큰 긍정적인 건지 모르겠어요. 금리 인상기 때.
그러니까 이게 완전 좀 명품화 돼가지고 사람들한테 정말 이렇게 폭발적인 인기가 되고, 유명한 뭐 샤넬 뭐 이런 에르메스 뭐 이 정도 급까지 이런 명품들은 이제 희소성이 있다 보니까 이제 사게 되는데, 글쎄요, 이게 어느 정도 희소성이 있는지 저도 한번 매장 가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그 정도로 이제 파급력이 있을 건지는 좀 의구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함부로 가격을 올리게 되면은 오히려 그 심리적 부담 때문에 잘 안 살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마냥 긍정적으로 봐야 될 것인가? 라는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이제 매출액 기준을 봤을 때 내셔널 지오그래피랑 비교했을 때 분기 월 평균 매출액은 그거의 30-40% 수준밖에 안 된다. 그래서 앞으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실 것 같고, 분기별로 이제 매출액 비교를 이렇게 하셨어요. 1분기, 올해 1분기는 의류 섹터가 다 실적이 잘 나왔죠. 여기 보시면은 다 성장을 했어요. YOY로 SJ그룹, 더네이처홀딩스, 영원도, FNF 전부 다 이제 성장을 했고요. 감성 코퍼레이션은 원래 기존의 매출액 자체 규모가 작았기 때문에 121억으로 YOY 뭐 256%를 기록했기 때문에 했다고 하고, 이 퍼센트는 사실 규모가 작을 때는 너무 이렇게 매몰돼서 보는 거를 좀 경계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액수 자체가 작으니까요. 그래서 절대 숫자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현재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앞으로가 얼마나 성장할지 이제 실적을 좀 까봐야 될 것 같고요. 현재 2분기는 4, 5, 6월은 페이스가 나쁘지 않은 것 같다, 좋은 것으로 파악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, 2분기도 지금 실적이 잘 나왔다고 뉴스 기사 나오고 있죠. 아마 여기 있는 의류주들 역시 실적 다 잘 나올 거예요. 그래서 계속 보시면 될 것 같고, 디스커버리도 이제 분기별 매출액을 계속 12년도 때부터 이렇게 추적을 하셨네요. 계속 이렇게 늘어나는 거 보실 수 있죠. 정말 대단한 기업입니다. 내셔널 지오그래피도 마찬가지로 19년도 1Q부터 계속 이렇게 분기별로 늘어나는 거 볼 수 있죠. 이게 한마디로 좀 경쟁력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스노우피크도 그런 이렇게 성장세를 계속 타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디스커버리의 전개 초기 때 1, 3년차 분기별 숫자를 비교해서 차트로 나타내면 이렇게 한다고 보면 됩니다. 지금 스노우피크도 이제 이렇게 의류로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. 1, 2년차, 뭐 3년차밖에 안 됐기 때문에 스노우피크랑 디스커버리 이렇게 비교하고 있는데, 그때 대비해서 디스커버리의 매출액이 상대적으로 좀 더 높은 것 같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, 근데 이제 그때 그러니까 디스커버리 1, 3년차가 몇 년도입니까? 한 12년도부터지 않습니까? 12, 13, 14년도? 그때 대비 또 물가가 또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걸 또 감안해 주셔야 돼요. 했을 것 같고. 그래서 매출액이랑 매장수 비교했을 때 뭐 올해 매출액을 1,000억으로 예상을 했다고 합니다. 근데 그 근거를 이 자료를 바탕으로 1년차, 2년차, 3년차 때 매장수에 따른 매출액을 바탕으로 스노우피크 디스커버리랑 내셔널 지오그래픽이 3년차 때 매장수가 136개, 120개였는데 스노우피크가 올해 130개 할 거면은 그 비스무리하게 매출액이 1,000억 정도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데이터로 이렇게 근거를 내세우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그래서 매출액 100억 정도, 1,000억 정도 하지 않을까라고 좀 추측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디스커버리와 내셔널 지오그래픽 연차별 매장수와 인기도 등을 비교해 봤을 때 성공하는 브랜드로 가고 있다면 3년차 매출액은 최소 1,000억은 나와야 된다라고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. 이렇게 3부 마치겠고요. 4부에 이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발표를 마치겠고, 시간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